달력에서 직사각형 모양으로 4개의 날짜를 묶어 모두 더하려고 합니다. 4개의 날짜의 합이 54인 직사각형 모양을 모두 찾을 때 그 중에서 가장 빠른 날짜는 며칠인지 구하시오 라고 했습니다. 그러면 예를 들어 생각해 볼게요. 지금 4개의 날짜를 묶어서 직사각형 모양을 만들 수 있는 경우는 어떤 것들이 있을까요? 이렇게 묶어서 만들어주는 경우, 또 이렇게 세로로 묶어주는 경우, 아니면 두 개 두 개씩 묶어주는 경우를 생각해 볼 수 있겠죠. 그럼 예를 들어서 가로로 4개를 묶었다라고 생각해 봤을 때 가장 빠른 날짜는 네모, 그 다음은 네모보다 1 크고 2 크고 3이 커요. 그러면 이때 네모를 4번 더한 것에다가 6만큼을 더해 주었을 때 그 값이 뭐가 되어야 한다? 54가 되어야 한다라고 말해 볼 수 있겠죠. 그럼 이거는 결국 네모 곱하기 4가 54에서 6을 뺀 48이 되어야 하는 거고, 이때 네모는 12가 되는구나. 즉 이런 경우라면 가장 빠른 날짜는 12일이 되는 거예요. 이게 첫 번째 경우였어요. 자, 그럼 이제 이 두 번째 경우를 생각해 볼게요. 제일 빠른 날짜, 여기선 8일인데요. 그것을 네모라고 생각해 봐요. 그럼 그 다음 9일은요. 네모보다 1만큼 큰 거죠. 15일은요. 네모보다 얼만큼? 7만큼 큰 거예요. 그럼 16은요. 네모보다 얼만큼? 이렇게 8만큼 큰 수가 된단 말입니다. 이걸 더했을 때 54가 되어야 해요. 그러면 결국 네모 곱하기 4는요. 1, 7, 8을 더한 게 16이죠. 54에서 16을 빼보세요. 그랬더니 38이 되잖아요. 이때 네모 안에 알맞은 자연수 구할 수 있나요? 구할 수 없죠? 그럼 이건 조건을 만족하지 않아요. 세 번째 이 경우로 한번 가보도록 할게요. 제일 빠른 날짜, 여기선 6일인데요. 그것을 네모 1이라고 생각해봐요. 그럼 그 다음에 13일은요. 네모보다 7만큼 큰 수예요. 또 이때 20일은요. 네모보다는 14가 큰 수예요. 그 다음에 27은요. 네모보다는 얼마가 큰 수죠? 21이 큰 수예요. 이걸 더해 주었을 때 54가 되어야 합니다. 그러면 네모 곱하기 4는 이거 더하니까 어떻게 되나요? 이거 세수합이 40이죠? 42를 빼주니까 이때 나오는 값은 뭐가 될까요? 12 이렇게 표현되네요. 그럼 네모 안에 알맞은 수는 3이 되겠죠? 제일 빠른 날짜가 3일이다 라는 거예요. 그러면 이때 1번과 3번의 경우 중에서 가장 빠른 날짜를 골라주면 되겠네요. 가장 빠른 것은 12일보다 더 빠른 3일이 있잖아요. 따라서 문제의 답은 3, 1 이렇게 표현합니다.